안녕하세요. 좋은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마을기업 인증의 지원 내용, 신청 절차, 마을기업의 사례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을기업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핵심 특성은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마을기업은 지역 주민이 지역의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수익사업을 통해 지역 문제를 공동으로 해결하고 안정적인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함으로써 지역 공동체의 이익을 실현하는 마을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형 기업입니다. 인구 감소 지역에 법인기업을 만드는 경우 국가가 지원을 해주겠다는 취지로서 마을기업은 지역 주민이 최소 70% 이상 참여하고 출자하는 공동체 조직이며 출자는 100만 원 이상이면 됩니다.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를 가지고 지역사회 공헌을 통한 사회적 가치 창출을 목적으로 합니다. 1인당 100만 원이겠죠. 그럼 그 마을 근거를 설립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마을기업 육성사업 시행지침이 있는데요. 이 지침을 근거로 하여서 행정안전부의 담당은 마을기업 담당 서기관, 인구 감소지역 진흥 담당관이 정책을 총괄하고 광역 및 기초지방자치단체가 실질적인 사업 추진과 관리 감독을 담당하는 정책으로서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마을기업 신청 절차는 기업이 시군구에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등 필요 서류를 제출하면 시군구에서 기본 요건의 충족 여부를 검토한 후에 요건에 맞으면 시도로 추천합니다. 추천을 받은 시도에서는 제출된 서류 및 현장 심사를 진행하고 행정안전부에 추천하고 행정안전부에서는 최종 심사 후 마을기업으로 지정하는 절차로 진행을 합니다. 다음은 마을기업 신청할 때 그리고 운영 시의 유의사항입니다. 심사 시에 마을기업을 운영하는 그 사업의 계획의 구체성, 실현이 가능한지에 대한 실현 가능성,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도 등이 중요하게 평가되며 마을기업의 본질인 공동체성과 공공성을 잃지 않고 지속 가능한 사업 단계별 모델을 구축하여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지급되는 아래의 이런 지원금은 공적 자금이므로 보조금 사용에 대한 투명성 보장을 위해 정산 보고 절차가 수반됩니다. 그러면 마을기업은 여러 단계가 있는데요. 그 단계별로 지원금 체계는 예비 마을기업 지원금 한도는 1,000만 원이고 신청하면서 1,000만 원이 나옵니다. 이 1,000만 원 내 자부담 비율은 20% 이상이고 주요 조건이나 목표는 예비 마을기업은 사업 아이템의 구체화, 법인 설립 준비 단계입니다. 1회차 신규 마을기업은 지원금이 5천만 원, 자부담 비율은 20% 이상, 2회차는 3천만 원 지원금 한도에 자부담 비율 20% 이상. 요 2회차 같은 경우는 주요 목표는 사업 안정화, 수익 모델이 강화된 경우에 지원금이 보조됩니다. 3회차는 고도화 단계인데요. 2천만 원 한도에 20% 이상의 자부담 비율, 사업 다각화, 사업 기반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3회차 마을기업의 요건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계인 우수 모두의 마을기업은, 모두의 기업은 7천만 원 또는 1억 원의 지원금 한도에 20% 이상의 자부담 비율이 있습니다. 청년 마을기업은 특례가 있는데요. 청년 회원의 비율이 30% 내지 50%인 경우 자부담 비율을 20%가 아닌 10% 이상으로 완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심사 시에 가점이 주어집니다. 마을기업 인증의 취지 및 효과, 지정 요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마을기업 인증의 취지는 마을기업 인증은 지역사회 활성화, 일자리 창출, 주민소득 증대 등 인구 감소와 소득이 감소해가는 지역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정부 지원을 통해서 기업이 사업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각 지역의 특정 자원을 활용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주민들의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려는 것이 마을기업의 취지입니다.
마을기업 지정의 4대 요건을 보면 첫째, 공동체 요건이 있습니다. 최소 5인 이상의 지역 주민의 출자자가 있어야 하며 모든 회원이 100만 원 이상 출자를 해야 합니다. 민주적 의사결정 구조를 갖추고 최대 출자자 1인의 지분이 한 사람의 지분이 전체 지분의 30% 이하여야 하며 특정 1인의 출자자의 지분과 관계인의 지분의 합이 50% 이하여야 합니다. 즉 5인 이상이 골고루 출자가 있어야 된다는 공동체 요건이 지켜져야 합니다. 그 다음 공공성 요건입니다. 지역사회 전체의 이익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활동을 수행하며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며 공동체 이익을 우선해야 합니다. 그 다음 요건은 지역성 요건입니다. 지역 내에 사업장 기반을 두고 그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야 합니다. 지역 주민이 전체 회원의 70% 이상으로 구성되어야 하며 출자자가 5인인 경우는 전원이 지역 주민이어야 하는 등 지역 특성을 반영해야 하는 지역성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마을기업 지정의 마지막 요건으로서 기업성 요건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수익사업 모델을 갖추고 법인 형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최소 5개월 이전에 설립 운영되어야 하며 경제적 자립 가능성을 보여야 합니다. 모집 공고는 이러한 형태로 공고가 나옵니다. 2025년 마을기업 단계별 육성지원사업 참여기업 모집 공고, 사단법인 강원 지속가능경제지원센터에서 공고를 낸 건데요. 2020년 5월 28일 모집 공고일이 이렇게 떠 있네요. 그렇다면 이 모집 공고일 이전 5개월 이전에 마을기업이 설립 운영되어야 신청 가능하겠지요. 그러면 마을기업의 사례 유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마을기업은 지역 특성을 반영해야 하므로 지역별로 사례 유형이 다르겠으나 아래와 같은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농특산물 가공 및 판매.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활용하여 잼이라든가 장류라든가 건강식품 등으로 가공하여 부가가치를 높이거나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전통식품을 제조하여 이를 판매하기 위한 판매망을 구축하는 방법으로서의 체험 프로그램과 연계하면 지역으로의 관광객 유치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김치나 된장, 고추장 등 생산 및 체험하는 마을입니다. 문화관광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농촌체험, 한옥체험, 전통공예체험 또는 생태탐방 프로그램 등 지역의 역사, 문화, 자연환경을 활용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운영하는 사업과 이와 병행해서 숙박 서비스를 제공하여 관광객 유치와 일자리 창출을 동시에 이룰 수도 있겠습니다. 지역 특성에 맞게 계절별 특화 프로그램으로 연중 방문객을 유치하는 사업도 가능합니다. 마을기업에서는 마을 식당이나 카페 등을 운영할 수도 있겠습니다. 로컬 푸드 식당이나 주민이 운영하는 카페 등을 운영하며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도 할 수 있는 마을기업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돌봄, 복지 서비스, 공동 육아 나눔터나 방문 요양 서비스 등을 제공하며 고령화 사회에 맞춰 노인 돌봄, 아동 돌봄 등 지역 내에 필요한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의 마을 기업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은 국가에서 해야 할 일을 마을에서 직접 진행하는 사회사업의 일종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 마을기업. 활동력이 있는 지역 노인들이 참가하여 전통 공예 기술을 활용한 상품 제작 및 판매로 노인 일자리 창출과 전통문화 보존에 기여하는 사업도 가능하겠습니다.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기술을 아래 세대에 전수하는 세대 간 기술 전수 프로그램으로 문화 전통의 이전뿐만 아니라 마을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춘천시는 수려한 자연환경과 관광자원이 풍부하며 젊은 층 유입도 활발한 도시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진 춘천시는 아래와 같은 마을기업 아이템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 관광 및 농촌 총각 국제결혼 주선기업. 다른 지방의 사례가 아래 경상도 지방의 사례가 있었는데요. 춘천의 명소인 의암호나 남이섬 등 근처에 경관이 좋은 곳에 위치하여 한국농촌청관과 국제결혼을 고려하는 외국 여성의 관광지, 즉 관광지도 와서 볼 겸 맞선도 이루어지게 하는 장소로서 만드는 마을기업 운영사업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술인 마을 기반의 문화 콘텐츠 창작 및 유통 마을 기업, 창작 및 유통 마을 기업. 춘천에 거주하는 예술인들이 모여서 창작 활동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전시회, 공연, 워크숍 등을 기획하여 예술작품을 판매한다든가 지역 기념품을 개발하고 예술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 사업도 가능하겠습니다. 이는 호반의 도시인 춘천을 문화예술도시로 홍보하는 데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려동물 친화형 서비스 마을 기업입니다. 춘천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활용한 반려동물 동반 산책로 조성한다든가 이를 관리하고 반려동물 호텔이라든가 유치원, 수제 간식 및 용품 판매, 반려동물 문화교실 운영 등 반려동물과 관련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도 가능하겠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급증하면서 관련 서비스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므로 춘천의 자연환경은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이 최적화되어 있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을기업 인증 시에 국가에서의 지원 내용, 그리고 마을기업 신청 절차, 그리고 그 사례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